네, 안녕하세요. 십일월 칠일 어, 목요일입니다. 지금 오후 한 시 한 삼 분, 사 분 정도 됐습니다. 어, 아침에는 날이 조금 쌀쌀했는데 지금 영상 한 십삼 도 정도 됩니다. 어, 오늘 가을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좀 그런 곳으로 어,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한번 갔다 와 보겠습니다. 출발! 일 킬로미터 육 분 십삼 초. 아, 좀 시골 쪽을 달려야 돼서 어, 바람막이랑 약간 무정을 하고 오긴 했는데, 야, 벌써부터 덥습니다. 큰일입니다. 좀 가다가 바람막이를 허리에 묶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너무 더워서 바람막이를 좀 허리에 걸치고 가겠습니다. 아, 벌써부터 땀이 이렇게 납니다. 출발! 유동교가 공사하고 있어서 이쪽으로 건너서 네, 반대편으로 가겠습니다. 이 킬로미터 육 분 사십육 초. 아, 바람막이가 자꾸 풀려서 어, 중간에 서서 계속 다시 묶고 다시 묶고 그러고 있습니다. 지금은 그나마 좀 된 것 같습니다. 네, 도마 사거리입니다. 신호대기 도마 사거리. 아, 도마동에 버거킹이 생겼네요. 이야, 삼 킬로미터 육 분 십팔 초. 야, 계속 육 분대 페이스 나옵니다. 뭐 시간적 여유 있고 하니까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네, 서부소방서 이게 삼거리 쪽 지나갑니다.
네, 대청병원 앞에 지나갑니다. 차가 없어요. 네, 바로 이렇게 정림 삼거리입니다. 지나갑니다. 네, 옆에 정림동 우성아파트 지나갑니다. 오 킬로미터 오 분 이십삼 초. 와, 햇빛 뜨겁습니다. 나올 때는 쌀쌀했는데 햇빛 뜨겁습니다. 앞에 가수원 은하아파트 보이네요. 오 단지. 육 킬로미터 사 분 오십 초. 여기는 자동차랑 같이 가는 길이기 때문에 안전에 유의해서 한쪽으로 딱 붙어서 조심히 이동하겠습니다. 얼음물, 음료, 간식 뭐 파는 데가 있나 봅니다. 간이 매점. 칠 킬로미터 사 분 오십사 초. 어, 빨리 달리는 거 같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, 사 분대 나오네요. 무리하지 않게 조금 천천히 달려보겠습니다. 야, 뭐 얼마 온 것 같지도 않은데 약간 먼 시골 같은데 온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아, 좋네요. 오랜만에 와봅니다, 이런 길.
여기도 뭐 완전한 자전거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볼륨을 거의 최대한 낮췄습니다. 차 소리를 잘 듣기 위해서 항상 안전하게. 네. 팔 킬로미터 오 분 일 초. 아, 예전에 저 또 십 년 전에 제 응, 알 친구랑 여기 자전거 타고 장태산도 진짜 수차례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, 야, 거의 한 십 년 만에 와보는 것 같습니다. 이 길. 어, 좀 새록새록하고 참 좋습니다. 자, 한번 오늘 장태산까지 가보겠습니다. 오른쪽에는 도로에 차들이 다니고 있습니다. 갑천 누리길 가보겠습니다. 지금 상부안 유원지 앞에 왔습니다. 네, 상부안 유원지 입성. 구 킬로미터 오 분 일 초. 어, 여기 길 있나 모르겠네요. 어이씨, 없는 것 같은데. 어, 음침하네 여기. 어씨. <laughs> 오씨, 없습니다. 돌아가겠습니다. 아유, 어쩐지 이상하더라. 아이, 여기 보이는 이 다리로 가야 됩니다. 아, 저 대로변 말고 방금 라이더 두 분 지나가셨는데 이쪽 길로 가도 당, 장태산 나온다고 합니다. 이쪽 길로 새로운 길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 네, 상부안 대전 추모공원 노루벌. 자, 가보겠습니다. 십 킬로미터 오 분 오십사 초. 야, 물이 여기서 볼 때는 좀 맑아 보이는데 카메라에 잘 담기려면 모르겠습니다. 맑아 보이네요. 상부안 유원지. 자, 가겠습니다. 야, 이것 보세요. 멀리 시골에 온 것 같죠? 시골에 온 것 같아요. 약간 뭐 논산이나 뭐 청양 이런 데 온 것 같습니다.
일반 도로라 어, 이어폰을 아예 뺐습니다. 네, 완전 도로기 때문에 한쪽 끝으로 정말 조심히 잘 가야 됩니다. 차를 마주 보면서 혹시라도 대응을 할 수 있게. 십일 킬로미터 오 분 삼십 초. 어, 표지판 써있네요. 흑석 유원지 오백 미터. 흑석동 부근인가 봅니다. 어, 차 소리 들리네요. 야, 그래도 아, 이 좋은 날 이 도로에 저밖에 없습니다. 원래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밖에 없습니다. 아유, 햇살 좋다. 바람도 시원하고 좋습니다. 흑석동 벌곡. 네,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. 왼쪽으로 가면은 왔던 그 가수원 네거리 쭉 가면 나옵니다. 자, 한쪽으로 쭉 붙어서 천천히 가겠습니다. 차 소리에 주의하면서. 십이 킬로미터 오 분 십이 초. 그늘입니다. 아, 시원합니다. 제가 이따가 돌아올 때 타고 올 버스입니다. 이십 번대 버스, 서부터미널까지 가는 버스. 네, 파출소도 나왔습니다. 예, 조금 번화가로 왔습니다. 십삼 킬로미터 오 분 팔 초. 지금 흑석 네거리 앞에 다 왔습니다. 여기까지 딱 십삼 킬로미터 소요되네요. 얼추 절반 이상 왔습니다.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됩니다. 자, 신호 받고 반대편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아담한 흑석 네거리.
어, 하나로마트도 있고 상가 몇 개 있습니다. 예전에 장태산 자전거 타러 갈 때 친구랑 여기서 콜라도 사 먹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. 카페 오늘. 오, 낮인데 사람 많습니다. 오, 차가 많이 받쳐져 있는데요. 기성중학교 지나갑니다. 아이고, 드라이버 하는 차들 많습니다. 아이고, 오늘 같은 좋은 날 날씨도 좋고 좋아 보입니다. 저는 뛰어서 갑니다. 십사 킬로미터 오 분 팔 초. 십오 킬로미터 오 분 페이스 정각. 정자나무집 흑성동 커피 지나갑니다. 네, 이 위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. 어, 여기는 길이 잘 돼 있습니다. 아이고, 안전합니다. 다시 이어폰을 꽂았습니다. 여기는 좀 안전하니까. 자, 가보겠습니다. 와, 계속 언덕입니다. 어. 장태산 일 점 오 킬로미터, 야, 거의 다 왔습니다. 십육 킬로미터 오 분 십구 초 지금 나왔네요. 야, 일 점 오 킬로미터면 다 왔습니다. 황토 가마 펜션. 암스테르담 양식. 오, 식사 된장찌개 포함. 쌈밥 정식이 만 원밖에 안 합니다. 아, 싼데요. 오, 배가 슬슬 고프긴 합니다. 십칠 킬로미터 오 분 이십일 초.
장안 슈퍼, 장태산 자연휴양림 어, 거의 왔습니다. 네, 다 왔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장태산 자연휴양림. 아이고, 자, 워치 멈추겠습니다. 십칠 점 육팔 킬로미터, 한 시간 삼십오 분 십구 초, 오 분 이십삼 초 페이스, 천칠백이십 킬로칼로리. 어, 뭐 생각보다 그렇게 멀진 않은 것 같습니다. 한 시간 반 평상시도 운동하니까 어, 그래도 어, 생각보단 금방 온 것 같습니다. 여기 한 바퀴 좀 둘러보고 여기서 버스 타고 네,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정 없으면 택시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. 야, 가을에 오니까 장관입니다. 진짜 멋있네요. 메타사쿼이아 길. 야, 진짜 오랜만에 옵니다. 이거 보세요. 야, 쭉 뻗은 게 멋있죠?
불은 라이트 켜고서 가는데도?
자, 장태산 메타세쿼이아서 아, 천천히 조깅식으로 한 바퀴만 둘러보겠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야, 경치 보세요. 끝내줍니다. 아, 진짜 멋있죠. 아, 여기서 목 한번 축이고 가겠습니다.
가자, 빨리 와.
이 앞에 막걸리랑 어묵 파는 데 있어서 어, 한 잔 먹고 버스 타고 가려고 합니다. 아, 날씨 좋습니다.
음. 음. 메타세쿼이아 나무가 참 멋집니다. 주변 경치입니다. 막걸리 맛 나겠죠? 아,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.